안녕하세요, 엠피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 소개해드린 5전령 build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하고자 합니다. 사실 기존 버전은 리그 초이니만큼 초보자분들이 5전령 build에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였습니다. 그런데 문장악의 가격이 조금 오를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build를 짜는 당시의 시세보다 3배를 넘어 4배까지 될지는 솔직히 몰랐습니다. 다른 아이템의 시세는 비교적 머물러 있는 상황에서 스킬군 jewel의 가격만 폭등하니까 기존의 저가형 버전이 저가형이 아닌 상황이 됐습니다. 따라서 이 점을 보완하고 더욱 뛰어난 퍼포먼스를 위해서 업그레이드 버전을 올려드립니다. 초보자분들께서는 기존 영상으로 개념만 익히신 뒤 새로운 세팅은 이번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자, 일단 build의 업그레이드는 크게 3단계로 나뉘어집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첫 번째 스텝은 원소 과부하를 사용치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5전령 빌드는 세팅상 치명타 피해 배율 옵션을 챙겨주기가 어렵습니다. 노드에서는 거의 대부분의 포인트를 스킬군 jewel에 활용해야 하고 아이템도 점유마나 세팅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죠. 따라서 이 시점에서 새로운 코어템이 하나 등장합니다. 바로 말리가로의 기교라는 장갑이죠. 옵션을 보시면 다른 건 중요치 않고 맨 아래쪽에 치명타 피해 배율 300%라고 써있습니다. 피해 배율이 증가하는 게 아니고 그냥 300%로 써있는 게 독특하죠. 이건 쉽게 말해 치명타 피해 배율이 300%로 고정된다는 겁니다. 즉 이 장갑을 끼면 577%여도 300%, 200%여도 300%로 고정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원소 과부하를 찍지 않고 이 말리가로의 기교를 챙겨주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현재 시세는 약 4액에서 4.5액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기존 버전에서는 문장학에 거의 3개치 돈이라서 안 쓴 건데 이제는 문장학이 더 비싸네요. 자, 아무튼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우리는 한 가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치명타 피해 배율은 챙겼다 해도 치명타 확률은 어디서 챙겨야 하냐는 거죠. 물론 기존에도 열광오라에서 미약하나마 치명타 확률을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걸로는 부족하죠. 바로 여기서 업그레이드의 두 번째 스텝이 나옵니다. 바로 정밀함 오라입니다. 20레벨 정밀함 오라를 기용하면 300%가 넘는 치명타 확률이 증가합니다. 게다가 이걸 21렙으로 만들고 투구에 넣어준다면 그 효과는 더욱 증가하겠죠. 그리고 이외에도 플라스크를 통해서 치명타 확률을 한 차례 더 boosting해줄 겁니다. 아무튼 중요한 건 두 번째 스텝은 기존 14개의 오라에서 오라를 더 킬 거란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마나 점유 감소 옵션이 더 많이 필요하리라는 걸 유추할 수 있겠죠. 한편 마지막 세 번째 스텝은 damage convert입니다. 이게 약간 초보자분들에게는 생소하신 개념일 텐데 우리는 convert를 통해서 엄청난 DPS boosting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converting 아이템과 증오 오라를 추가적으로 기용해 줄 겁니다. 자세한 내용은 차차 알아보고 현 시점에서는 이런 세 가지 스텝으로 진행한다는 점 미리 짚어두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upgrading을 시작해보죠. 모두 아시겠지만 5전령 빌드는 세팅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스킬gem 구성이 바뀌거나 오라 개수가 늘어나면 하나가 아니라 전체적인 대공사에 들어가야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는 기존 14개의 오라 중에서 결의를 빼고 3개의 오라를 더 활용할 겁니다. 따라서 총 16개의 오라를 활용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를 가능케 하기 위해선 장비와 노드, jewel에서 57%의 마나 점유 감소가 필요합니다. 일단 노드부터 알아보면 노드에선 총 34%의 점유 감소를 챙겨줘야 합니다. 11시에 14%, 1시에 4%, 중앙 쪽 4%, 3시 쪽 12%까지 총 34%입니다. 이 노드는 그냥 POB대로 찍어주시면 되는데 3시 쪽은 약간 독특합니다. 3시 쪽에 있는 jewel 슬롯에 직관의 도약을 넣어주시면 스킬 포인트 2개를 아끼면서 12%를 챙겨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는 직관의 도약 고유 jewel을 활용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한편 jewel에서는 총 5%를 확보해줘야 합니다. 여기서 5%를 확보해주는 이유는 쉽게 말해 문장학의 개수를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아시겠지만 문장학의 개수를 줄이면 크게 두 가지 이득이 있어요.
하나는 폭등한 문장학을 줄임으로써 빌드의 견적이 싸지는 거고, 다른 하나는 그 자리에 종말 인도자를 넣음으로써 DPS를 더욱더 boosting해줄 수 있죠. 참고로 5%를 챙겨주는 방법은 기존과 비슷하게 정복자의 효율과 rare jewel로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점유 감소가 붙은 타락 rare jewel도 어이가 없을 정도로 비싸진 만큼 옵션은 일단 아무거나 넣어주세요. 나중에 돈을 버신 다음 바꿔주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한편 장비에서는 총 18%의 점유 감소를 가져와야 합니다. 투구에서 8, 목걸이에서 6, 성유에서 4%죠. 먼저 투구는 아시겠지만 역시 우두머리의 울부짖음을 통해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히려 중요한 건 목걸이죠. 기존에는 차율라의 존재를 사용했지만 업그레이드 버전은 레어 목걸이를 활용해야 합니다. 목걸이의 경우 쉐이퍼 베이스나 대속자 베이스에 점유 마나 감소를 5%까지 붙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풍요의 기폭제를 바르면 6%까지 늘려줄 수 있죠. 게다가 성유에는 대의의 용사를 인챈트함으로써 추가적인 4%의 점유 감소도 챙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총합은 노드와 jewel, 아이템에서 총 57%가 되겠습니다. 한편 다음은 스킬군 jewel입니다. 우리는 기존의 9개의 선구자, 7개의 문장학, 2개의 종말 인도자를 활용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문장학을 3개로 줄이고 그 자리에 종말의 인도자를 넣을 겁니다. 따라서 총 9개의 선구자, 3개의 문장학, 6개의 종말 인도자를 쓰게 되겠죠. 자, 지금까지 빌드의 기본적인 업그레이드 방향과 마나 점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우리가 사용할 16개의 오라에 대해 알아볼 필요가 있죠. 16개의 오라 버프를 나열해보면 5개의 전령, 3개의 순수함, 진노, 열광, 가속, 단련, 명상, 활력, 정밀함, 그리고 마지막으로 증오입니다. 여기서 대부분의 오라는 따로 설명이 필요 없겠죠. 다만 활력은 기존의 결의를 대체하는 생존 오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밀하면 치명타 확률을 보태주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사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증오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알아보려면 convert의 개념에 대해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convert는 한국 버전으로 전환입니다. 다만 convert라는 용어가 글로벌적으로 아주 널리 쓰이는 용어이고 국내 커뮤니티 유저분들도 대부분 convert라고 부르죠. 따라서 편의상 convert라고 하겠습니다. Convert는 다소 깊이가 있는 개념이라 파고들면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시간상 최소한의 개념만 다뤄보죠. 자, 화면의 아이템을 보시면 우리가 활용할 형제의 부름 고유 반지입니다. 옵션을 보시면 번개 피해의 48%를 냉기 피해로 convert한다고 나와있죠. 이건 쉽게 말해서 내 데미지가 번개 피해 100이었다면 52는 번개 피해로, 나머지 48은 냉기 피해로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뭐 여기까지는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죠.
그런데 의문인 건 화면처럼 141만의 DPS가 이 형제의 부름을 착용하는 것만으로 230만, 무려 61%의 DPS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아이템 한 부위로 60%의 DPS가 증가한다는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거죠. 대체 왜 그럴까요? 편의상 아주 간단하고 직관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설명을 위해서 두 개의 가정을 두겠습니다. 첫 번째 가정은 내 DPS는 번개 피해 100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진노를 키면 번개 피해가 2배, 증오를 키면 냉기 피해가 2배가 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먼저 진노를 키면 DPS는 번개 피해 200이 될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증오를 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하게도 저한테는 아무런 냉기 피해가 없으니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여전히 번개 피해 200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번개 피해를 냉기 피해로 100% convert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계산이 어떻게 될까요? 100의 번개 피해는 먼저 진노의 영향으로 200의 번개 피해가 될 겁니다. 그리고 그 200의 번개 피해는 convert 돼서 200의 냉기 피해가 되겠죠. 그리고 그 200의 냉기 피해는 증오의 영향으로 2배가 돼서 400의 냉기 피해가 되는 겁니다. 물론 이건 아주 정확한 계산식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중요한 건 본질을 직관적으로 이해하는 거죠. Convert 딜뻥의 핵심은 피해를 증가시키는 오라, 노드 등의 다양한 기제들이 데미지를 convert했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 번개 피해를 100% convert해서 이제는 더 이상 우리에겐 번개 피해가 없습니다. 하지만 진노 스킬은 지금의 냉기 피해가 원래는 번개 피해였다는 걸 기억한다는 거죠. 따라서 진노가 번개 피해를 2배로 만들어주고 냉기 피해로 넘겨주는 겁니다. 바로 이런 이유로 인해서 우리는 진노와 증오를 같이 쓰고 냉기 피해로 convert 시켜주는 겁니다. 또한 convert가 좋은 점은 두 가지가 더 있습니다. 먼저 하나는 무기인 성운이죠. 성운을 보시면 초과되는 저항당 피해량을 무려 15%나 올려줍니다. 그런데 핵심은 이것도 앞선 예시랑 똑같이 적용된다는 겁니다. 똑같이 엄청난 증댐 효과를 받은 번개 피해는 다시 냉기로 건너가 다시 똑같은 증댐 효과를 받게 됩니다. 이 또한 엄청난 DPS 상승량을 가져오죠. 그리고 다른 하나는 아찌리의 물약입니다. 이건 개인 옵션까지 같이 들어와서 더 복잡해지는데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찌리의 물약을 보시면 원소 피해의 퍼센트를 추가 카오스 피해로 획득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이 옵션은 영문으로 Gain Extra Chaos Damage라고 쓰여 있어서 보통 개인 옵이라고 불립니다. 아무튼 결론적으로 개인 옵션도 convert했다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따라서 최종 피해인 냉기에서만 가져오는 게 아니고 이전의 번개 피해에서도 퍼센트만큼의 피해량을 가져온다는 거죠. 자, 정리해보면 convert는 convert 자체로만 의미가 있진 않습니다. 하지만 DPS를 증가시키는 여러 옵션들이 convert와 같이 맞물리게 되면 폭발적인 DPS boosting을 가져오죠. 바로 그런 이유로 우리는 convert를 할 거고 또 증오도 킬 겁니다. 자, 그러면 기초적인 빌드업 정보는 모두 알아봤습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장비와 링크에 대해 알아보죠. 먼저 6링크가 이루어지는 갑옷입니다. 갑옷은 기존과 마찬가지로 샤브론의 겉옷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링크는 연쇄 번개, 영감 보조, 냉기관통 보조, 에너지 흡수 보조, 제어된 파괴 보조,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문 메아리 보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유가 있으시다면 각성gem으로 업그레이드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하지만 각성gem은 쓰는 돈에 비해서 DPS 증가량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따라서 맨 마지막 순번으로 진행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무기입니다. 무기는 기존과 똑같이 성운을 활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링크는 화염질주, 포탈, 그리고 얼음의 전령입니다. 기존 버전에 비해 비전쇄도 보조가 빠졌습니다. 따라서 소폭 DPS의 하락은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훨씬 더 강력해집니다. 그리고 여기에 문제의 포탈이 있습니다. 이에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잠시 후에 알아보죠. 자, 다음은 방패입니다. 방패는 마찬가지로 분광의 수호자를 기용해주시면 되고 링크도 똑같이 진노, 가속, 그리고 열광입니다. 이걸 쓰는 이유는 따로 설명이 필요 없겠죠. 자, 다음 장갑은 말씀드린 것처럼 말리가로의 기교입니다. 그리고 링크는 불의 순수함, 얼음의 순수함, 재의 전령, 그리고 명상입니다. 참고로 명상은 최소한 5레벨 정도는 챙겨주셔야 기술 시전에 큰 문제가 없겠습니다. 자, 다음은 신발입니다. 신발에는 도리아니의 기만이라는 고유 아이템을 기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노파심에 말씀드리지만 도리아니의 장화는 여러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따라서 애쉬일 기반의 번개 피해가 추가되는 버전을 선택해주셔야 하겠습니다. 또한 참고로 도리아니의 기만도 좀 지나칠 정도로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제가 1.5액에 샀는데 지금 16액이네요. 그런데 이 비싼 신발을 굳이 쓰는 이유는 순수한 오라 중 하나를 옵션으로 넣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소켓 한 칸을 보존할 수 있게 되고 그 자리에 새로운 오라를 넣어줄 수 있겠죠. 물론 엄밀히 말하면 대체 여지가 없는 필수 불가결한 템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차피 신발에 애실 150 붙이고 이속에 순풍 넣으면 그게 더 비싸요. 따라서 도리아니가 성능상으로도 그렇고 빌드 견적상으로도 괜찮은 선택이겠습니다. 한편 신발의 링크는 순수의 전령, 고통의 전령, 천둥의 전령, 그리고 바알 정의의 화면입니다. 이걸 쓰는 이유는 따로 설명치 않아도 되겠죠. 다음 허리띠는 약해진 숨결 고유 허리띠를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많은 애실을 가져올 수 있는 괜찮은 선택지입니다. 물론 이외에도 레어 허리띠로 애실과 DPS를 같이 챙겨주거나 헤드헌터 등을 사용해도 전혀 문제 없겠습니다. 다만 참고로 비스코의 허리띠를 차는 것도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우리는 차고 넘칠 정도의 DPS와 단단함을 가졌으므로 비스코의 허리띠를 착용하면 광란 효과로 인해 빠른 이속을 가져갈 수 있게 됩니다. 가격도 상당히 싼 편이므로 빠른 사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잘 어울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목걸이입니다. 목걸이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레어 목걸이를 활용해 주셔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두 가지 필수 옵션이 있습니다. 하나는 말씀드린 마나 점유 5%고 다른 하나는 활력 스킬입니다. 여기서 활력을 붙이는 것도 마찬가지로 기술을 옵션으로 넣음으로써 추가적인 소켓 자리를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따라서 이걸 챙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투구입니다. 투구는 기존처럼 우두머리에 울부짖음이 필요하고 링크는 혈마법, 단련, 증오 3링크와 정밀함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증오입니다. 증오는 50%의 점유가 필요한데 이걸 생명력으로 점유해야만 문장학의 개수를 확연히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이걸 따로 계산해 보실 필요는 없지만 50%짜리 점유를 혈마법으로 넘기는 게 오라 빌드업에 있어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반지입니다. 반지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형제의 부름이라는 고유 반지가 필요합니다. 약 1액 정도 하는데 아마 검색을 하시면 대부분 타락된 게 많을 겁니다. 여러분께서는 자금이 아주 여유 있지 않은 이상은 굳이 맨 윗줄에 타락 옵션까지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타락되어 있는 반지는 기폭제를 받을 수가 없으니 타락되었다면 convert 수치가 48인지만 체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본 것처럼 convert되는 비율이 높을수록 오라가 중복 적용되는 비율이 높아지므로 DPS는 가파르게 상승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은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됩니다. 반대쪽 반지에는 뭘 찰 거냐는 거죠. 1번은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형제의 부름을 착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2번은 생체의 부 무보석 반지를 사용하는 거죠. 먼저 1번 선택지인 형제의 부름을 착용하면 말 그대로 DPS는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따라서 일반적이라면 형제의 부름을 착용하는 게 당연합니다. 그런데 그러면 왜 2번이 있느냐? 바로 편의성 때문이죠. 앞서 보셨겠지만 서두의 인트로 영상은 형제의 부름을 하나만 끼고 촬영한 겁니다. 하지만 엔드게임 컨텐츠에는 전혀 문제가 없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만 착용해도 은신처의 DPS가 230만에 달합니다. 5전령으로 인해 엄청난 DPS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서 230만이 뭔가 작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이미 이걸로도 비정상적인 수준의 강력한 딜입니다. 저는 그래도 비교적 POE를 오래 즐겨온 입장에서 어느 정도의 스펙이 완성되면 util적인 부분이 중요해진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이동속도, 포탈의 편의성, 이동기술의 시전속도 등 말 그대로 캐릭터의 성능과 별도의 편리함을 말하죠. 그런 측면에서 반대쪽에 생체의 부를 착용하면 우리는 상시적으로 포탈gem을 넣고 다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형제의 부름을 착용하면 스크롤을 챙겨 다니거나 포탈을 열 때 skill gem을 갈아 끼워야겠죠. 물론 그까짓 게 뭐 어렵냐고 생각하는 것도 당연히 그럴 수 있습니다. 한 번만 두고 보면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편의성이 시간이 흐르고 횟수가 누적될수록 큰 차이를 보이는 것도 사실이죠. 따라서 전적으로 여러분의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더 높은 딜을 원하시는 분은 형제의 부름을 착용하시고 편의가 중요하신 분이라면 생체의 부 고유 반지를 장착해주세요. 다만 생체의 부도 일정 수준 이상의 DPS를 증가시켜줄 수 있습니다. 생체의 부에 강타gem을 넣으시면 강타gem의 레벨이 플러스 5가 됩니다. 그러면 기존의 효과와 별도로 33에서 627의 번개 피해 오라를 적용받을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이 효과는 다시 냉기로 convert돼서 엄청난 DPS 증가를 가져옵니다. 도리안의 신발의 플랫 데미지 증가량과 비교한다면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죠.
생체의 불을 활용하시면 DPS는 약 20%가 증가하며 포탈의 편의성을 챙길 수 있습니다. 형제의 부름을 착용하시면 DPS는 약 60% 증가하지만 포탈의 편의성이 사라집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다만 형제의 부름을 착용하실 분들께서는 무기에 포탈 gem을 빼시고 강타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장비의 마지막인 플라스크입니다. 먼저 플라스크에는 다이아몬드 플라스크가 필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치명타 확률을 보완해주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기에 여유가 있다면 병에 담긴 믿음을 활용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비싼 만큼 그 가격을 톡톡히 합니다. 그리고 남은 3개에는 우리의 친구 아찌리 물약, 그리고 잿더미 단지, 마지막으로 수은 플라스크를 활용하시면 돼요. 참고로 다이아몬드 플라스크에는 저주 면역을, 수은 플라스크에는 추가 이속 옵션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인 패시브입니다. 기본적으로 패시브는 POB를 보면 왜 찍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 또한 뭐 딱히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 없죠. 다만 몇 가지 포인트만 짚어드리면 한시 방향 쪽 jewel에 기이한 본능 jewel이 있습니다. 여기에 기이한 본능을 넣어주시면 화면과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다행히도 이건 어디까지나 선택입니다. 기이한 본능은 꽤 비싼 편이므로 빠른 시간 내에 구할 필요는 전혀 없고 후순위에 두시고 천천히 빌드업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목소리입니다. 이 빌드는 7소리로 운영하는 게 가능합니다. 다만 이럴 경우에는 소형 스킬군 jewel까지 활용하기엔 스킬 포인트가 좀 부족하실 거예요. 따라서 7목소리로 운영하시면서 돈을 벌어 5목소리로 업그레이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감시자의 눈입니다. 감시자의 눈은 그 옵션이 너무나 다양하고 또 우리가 키고 있는 오라의 종류도 상당히 다양합니다. 따라서 옵션의 범위가 너무 넓어서 사실 어떤 걸 활용하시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네요. 아주 다양한 옵션이 있으니 감시자의 눈도 후순위에 두시고 적절한 것으로 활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을 마무리하기에 앞서 전체적인 필드 clearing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일반 필드에서는 뭐 딱히 신경 쓸 게 없습니다. 간간히 강타를 쓰시면서 쭉쭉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가 보스를 만나게 되면 강타를 사용하신 뒤 바알 단련, 바알 가속, 바알 정의의 화염을 키시고 그냥 잡아주시면 됩니다. 거의 모든 보스가 1초 이상을 견디지 못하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바알 스킬이 순간적으로 모두 적용되면 엄청난 고변산이 일어나기 때문에 DPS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따라서 바알 스킬을 꼭 제때 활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MPC였습니다.